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내야수 오재일입니다. 여기서 던지라고요? 못 맞출 것 같은데?
네. 선수 아니에요? <laughs>
이거 지금 던져요?
네.
못 맞춰.
세게 던지시면 돼요.
성문아 반가웠고 <laughs> 내년 군대 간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잘 갔다 오고 갔다 와서 또 좋은 모습으로 야구장에서 만났으면 좋겠다. 안녕.
정말 진심이신가요? <laughs> 진심이신가요?
네? 네. 네, 올 시즌 또 1년 동안 응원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너무 감사드리고 또 내년에도 많이 야구장 찾아와 주시면 또 우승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또 비시즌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번외 질문 하나만 할게요.
네.
혹시 오재일 선수가 뽑은 올해, 그러니까 이번 시즌의 MVP는 누군가요?
네. 저희 팀에서요.
네, 통틀어서 말씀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선수들 중에 MVP요?
네.
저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